안녕하세요. 아프냥 아프지멍입니다. 제가 라면도 사실 제대로 못 끓이는데 일단 저희 집 강아지를 위한 수의사가 만들어주는 자기 집 강아지를 위한 식단, 일명 개마카세. 일단은 오늘 뭐 할 거냐면요, 한우 가지구이를 할 거고요. 한우 굽고 가지 잘라서 굽고 올리고 계란 풀어서 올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술안주 <laughs> 만드는 프로그램에서 얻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가?
안 켜지네?
어떡하지? 오! 잘하는데? 인덕션은 7로 맞추겠습니다. 기다리는 시간 동안 가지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얇게 소화가 잘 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아, 오케이. 여기서 굉장히 <laughs> 만족감을 느낍니다. 계란이라는 걸 너무 오랜만에 까봐서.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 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야. 손님 굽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알았습니다. 네, 미디움 웰던 말씀하셨고요. 이게 사실 개가 먹을 거라서 기름칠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기름칠을 안 해서 뒤집기가 좀 힘들긴 하네요. 좀 이따 뒤집는 걸로 할게요. 미안합니다.
탄 거 아니에요?
아, 타나? 좀 줄일까?
응, 냄새가.
아니야, 근데 잘 익으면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 자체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고기는 40년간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네, 아직 안 되죠? 네, 좀만 기다리는 걸로 할게요. 아, 한쪽 면을 완전히 익히고, 와, 좀 탔네요. 네, 괜찮죠? 이 정도면. 네, 괜찮아요. 가지는 요 계란의 흰자를 살짝 적셔서, 이야,
불 너무 센 거 아니에요?
근데 망가지면 안 돼. 가지는 후라이팬 자체의 열로 좀만 더 구울게요. 계란은 노른자만 따내는 법. 공부는 했지만 실전은 처음이라는 거. 오, 오, 봤죠? 그래서 싹, 이야. 오, 아, 조금 아직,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거. 어머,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플레이팅을 이렇게 레스토랑 가면 다 이렇게 하죠. 이렇게 플레이팅. 원래 이런 거예요, 원래. 네. 자, 가지가, 아이씨. 가지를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이야, 되게 맛있겠지? 냄새 되게 좋다. 오늘의 포인트, 가지를 이렇게 얇게 구우면 망한다. 가지는 좀 두껍게 구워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야, 겁나 맛있겠지, 테디야. 자, 요즘 기름이 많다. 이거는 기름이 많은 건 내 거. 와, 겁나 맛있구만. 자, 너무 크다, 테디야. 잠깐만 잘라줄게. 이거 내 거야, 내 거. 야, 겁나 맛있어. 먹어봐. 잘 먹는구만. 라면도 못 끓이는 수의사의 첫 번째 개마카세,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요리 연구를 해서 다음에, 오, 잘 먹네? 그래 그래 먹어. 다음에는 뭐 주먹밥 등등 강아지 밀키트 등등 새로운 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다, 그래도 잘 먹는 거 보니까.